아,
사쿠의 굿즈 베리에이션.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? 가면라이더 기츠 극장판에는
어,
부스트 원네스라는 폼이 있거든요. 궁극 폼이 있거든요. 그 폼은 이제 세 가지 아이템을 합쳐야 돼요.
이,
기본적으로 오리지널
츠,
마크 9 레이즈버크 키 필요하고, 가장 중요한 건 극장판
이제,
특전 기츠 원네스 레이즈버크 그 원네스 아이디코
A,
무지개 빛깔로 스티커 붙어있는 플라스틱 가오리 이게 끝인데, 요게 극장판 특전이거든. 요게 필요하고, 마크 9이 마크 3 상태로 여기 껴져야 되고, 그리고 또 극장판 특전 아이템인 기츠 원네스의 레이즈바크도 여기에 껴져야 됩니다. 이러면 기츠 원네스가 완성돼요. 이 카드는 이제 추후에 나온 이제 지금 방영하고 있는 막바지를 달리고 있는 가면라이더 가차들 케미 카드인데 원네스용으로 카드가 이렇게 있어요. 워낙 인기가 좋아가지고 얘네 둘 다 프리미엄 반다이 버전으로 슈퍼 프리미엄 반다이 버전으로 슈퍼베스트 버전으로 제가 리뷰했던 그리스 블리자드 마냥 얘도 그런 사양으로 바꾼다고 했었어요. 얘는 지금 상태는 좀 많이 짜치거든요. 근데 그 버전으로 프리미엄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 이제 극장판 이제 공급폼인데, 이건 저는 약간 이거에 영어도 세 마리니까 각자에 맞는 이런 원네스가 이제 붙어있는 것 마냥, 그래서 부스트 상태로 끼고 반대쪽에 세트로 낄 만한 특별한 무언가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저도 정해봤습니다. 세트로 할 만한 것들을. 먼저 제가 개조했던
무,
크로스 기츠, 원래는 크로기츠라고 불렸었는데, 근데 저는 시로기츠로 바꿔버렸죠.
이제, 어, 아,
누구나 이거 보고 홀로라이브의 후보키 같다는 말을 했었는데, 아닙니다. 사쿠입니다. 예, 사쿠예요. 오메이 사쿠예요.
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위해서 준비했지. 하나 더. 하나 더. 아예 같은 여우만 난 그래도 사이보그 컨셉의 영웅인데 금기어 컨셉이 맞긴 한데 난 사이보그라고 젠장. 여기 제가 구했다고 했었던 파란색 버전의 크로스기츠 아이기 코어를 끼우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영상 중에서 그 가면라이더 기츠 주제가 버전 비트 버클 모노크롬 색상의 Truth and Lust 주제가 버전 비트 버클에 끼워주면 완전히 화이트 화이트한 완전 제 색깔의 버전의 사쿠 원네스가 이제 됩니다. 짜잔. 그거 말고 이제 금이 환영한 우리 검색에서 이렇게 전시해둬요. 이거 말고는 이제 우리 금이 환영한 여우는 제가 요번에 구했습니다. 요번에 같이 세트가 될 만한 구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요거죠. 그 아이기코아는 원네스 그대로 냅두고 여기다 금이 환영이를 넣고, 그리고 세트로 할 거는 피버. 여기 있네. 골든 피버가 가운데 있는 원네스 무지개 피칼이랑 어울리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놓으면 왠지 굉장히 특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얘는 볼륨감도 그렇고, 게다가 여기에다가 뭐 예, 여기다가 그 작중에서도 그 가면라이더 버파가 그 좀비 버클이랑 같이 이렇게 썼을 때 자마신 상태로 한참 그 피버 버클을 계속 끼고 다녔던 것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이 특별한 감이 계속 돌아서 얘도 이제 같이 이렇게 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껴줬더니 굉장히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.
얘를 이걸로 해도 어울리네. 근데 더 특별한 감을 내려면 아무래도 얘가 더 나을 것 같네요. 그러면 한번 전체적으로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 가시죠. Let's get it. 필터 off.
예. 아, 예. 아, 예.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세트로 전시해놔요. 뒤에다가. 특히 얘는 하얀색으로 맞췄을 때 원래는 이제 크로스기츠 오리지널 검은색으로 그대로 냅뒀었는데 화이트로 바꾸고 나서는 더 마음에 들어서 눈길이 가더라고. 이거는 피버 바크 이제 생기고 나서 피버 바크 한번 같이 껴볼까 하면 했었는데 굉장히 세트가 잘 맞아가지고 <laughs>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냅뒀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저만의 원네스 바클 그렇습니다. 와, 여러분들도 이제 가면라이더 기츠 상품들은 아직까지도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제 각자 자신만의 이제 오리지널 막 굿즈 같은 거 개조하고 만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막 보색하고 개조한 것들처럼 <laughs> 재밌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뭐 점점 가면 갈수록 프리미엄이 붙어서 비싸지니까 얼른 빨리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거예요. 네. <laughs> 저는 또 이번에 이제 원네스에다가 카드까지 보여드려서 가지고 다음 예고, 다음에는 제가 요번에 구한 그 가면라이더 가차를 티미 카드들을 한번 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때는 다음 영상이. 그럼 다들 사바.